안녕하세요, 예스카 플러스 김 대표입니다. 저희는 제네시스급 이상의 프리미엄 중고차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럭셔리 브랜드, 신차급 중고차, 그리고 구하기 힘든 최고급 중고차들 저희 예스카 플러스에서 편안하게 만나보세요. 오늘은 프리미엄 세단의 교과서 렉서스 LS500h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삼 점 오 플래티넘 에이더블유디 모델입니다. 렉서스 엘에스의 끝판왕 모델이고요. 신차 가격은 무려 일억 칠천만 원이나 했던 차량이고요. 지금 현재 일억 넘게 감가가 돼서 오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떤 차량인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 컬러가 렉서스 LS500h 처음 나왔을 때 시그니처 컬러로 보시면 됩니다. 약간 버건디 색상, 와인 색상이랑 비슷한데 이게 밝을 때 보면은 이렇게 밝은 와인빛이 돌아요. 근데 어두운 데로 가면은, 특히 야간에 보면은 블랙 같은 그런 오묘하고 예쁜 컬러입니다. 물론 색상은 호불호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컬러를 좋아하실 분도 계시고 또 좋아하지 않으실 분도 계신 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물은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가 너무 깨끗해서 사실 연식이 이천십팔 년식이고 키로수도 팔만 킬로, 신차급은 당연히 아니죠. 중고차 맞는데 너무 깨끗해서 이게 전시장에 있다고 하면은 뭐 겉모습만 보면은 신차급이라고 해도 믿을 만할 정도로 지금 너무 깨끗한 상태입니다. 플래티넘 전용 크롬 휠인데요. 와, 진짜 휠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 타이어 브리지스톤 타이어인데 아마도 추정상 브리지스톤을 어, 장착을 했다는 거는 아무래도 센터에서 장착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이십삼 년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이어는 거의 신품급으로 보시면 돼요. 얼마 안 타신 것 같아요. 타이어 교체하시고. 네, 앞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반짝반짝거리는 크롬휠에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타이어 상태 너무 좋고 이십삼 년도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드 굉장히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예, 타이어는 이것도 비싸죠. 예, 수입 타이어, 너무 좋은 타이어, 굉장히 비싼 타이어인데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렉서스 엘에스 디자인 예쁘죠? 렉서스가 디자인이 약간 <laughs> 산으로 간다 이런 얘기가 있는 차들도 있는데 엘에스만큼은 이 크기에서 오는 아우라, 그리고 요 이제 대형 그릴과 렉서스만의 이 날카로운 칼날 같은 데이라이트에서 오는, 그리고 크롬 휠, 이런 전체적인 모습이 고급스럽고 럭셔리합니다. 실내 볼게요. 앞 말고 뒤부터. 이거는 owner driven도 되고 chauffeur driven도 될 수 있는 차죠. 준대형 럭셔리 세단의 교과서 같은 차량이기 때문에 열자마자 정말 감탄이 나올 정도로 내부 디자인도 너무나 세련됐습니다. 깔끔한 블랙 컬러고요. 와, 스피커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마크 레빈슨, 이제 렉서스 최상위 모델에만 들어가는 네, 고품질 오디오 시스템이죠. 그리고 여기 있는 우드 안에 들어가는 ambient light 조명, 가죽, 마감, 진짜 퀄리티가 <laughs> 장난 아닙니다. 자, 이 가죽과 이 소재를 다루는, 이 고급스러운 소재를 다루는 기술은 렉서스가 정말 최고죠. 헤드레스트 모니터가 있고요. Armrest 컨트롤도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다 진행이 됩니다. 뒷좌석에도 통풍 시트가 들어간 것 같고 이렇게 relaxation 시트 버튼들이 있고요. 이 앞쪽에는 컵 홀더가 있습니다. Armrest를 올리면은 다섯 명 앉을 수 있는 공간은 되네요. 근데 다섯 명이 탈 일이 별로 없겠죠? 네, 조명 굉장히 은은하게 무드등 들어오고요. 여기에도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조명이 있고요. 아, 이거는 독서등이네요. 내 자리만 비치는 독서등. 어, 요거의 장점이 내가 원하는 부위, 그러니까 내가 필요한 공간은 굉장히 밝게 비춰져요. 근데 운전자가 봤을 때는 눈부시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매립 독서등이 고급차에 많이 들어가는데 이게 굉장히 이제 앞좌석 눈치 안 보고 등을 켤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기능이죠. 매립 독서등 들어가 있고요. 밝기 조절도 되네요. 그리고 전체 등 은은하게 들어옵니다. Armrest에 역시나 수납 공간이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와 요 충전 포트 있습니다. 이 열에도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하이브리드 차기 때문에 지금 제가 시동을 걸어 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기차처럼 전기 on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이브리드 차의 장점이죠. 연비도 좋고요. 이렇게 정숙함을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얘는 시동이 걸려도 네, 렉서스 엘에스잖아요. 굉장히 정숙한 차로 유명하죠. 네, 시트 굉장히 편안하고 쿠션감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 가죽 소재들이 너무나 고급스러워서 그냥 앉아만 있어도 기분 좋은 차량이네요. 오천만 원대로 만날 수 있는 차 중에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차를 찾기가 어려운데 또 그렇게 고급스러운 차가 하이브리드고 고장 많이 안 나는 렉서스, 그 중에서도 최상위 플래그십 모델, 저는 개인적으로 메리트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키로수 짧고 연식 좋은 신차급 중고차가 좋죠. 그런데 그런 차들은 비싸잖아요. 이 엘에스 하이브리드만 해도 지금 오천만 원대면은 거의 최저가 수준입니다. 그리고 엘에스는 그렇게 많이 팔린 차가 아니기 때문에 매물을 또 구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연식이 좋고 키로수가 짧은 차들은 가격이 예, 많이 올라가죠. 저는 개인적으로 팔천만 원, 구천만 원, 일억대도 있지만 이 오천만 원대라는 가격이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도어 트림 정말 멋있게 생겼어요. 그리고 문짝을 열고 닫을 때 이 만져지는 이 가죽 부위, 아 진짜 기분 좋습니다. 감촉이 너무 좋아요. 그 버튼류들에 대한 디테일도 장난 아니죠. 고급차의 상징 벤츠잖아요. 그리고 그 벤츠에서 끝판왕 S클래스, 그 S클래스 부럽지 않은 럭셔리함, 오히려 어떤 부분에서는 그걸 또 뛰어넘는 그런 럭셔리함을 갖고 있는 렉서스의 플래그십 세단 엘에스 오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뒷좌석에도 그렇고 운전석에 앉아서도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운행을 안 하고 그냥 타고 있는데도 기분 좋고요. 당연히 이 차량의 승차감은 너무나 부드럽고 편안하고 정숙하고 럭셔리하기 때문에 owner driven이든 chauffeur driven이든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차죠. 이제 스티어링 휠은 가죽과 우드가 적절히 배합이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에 다양한 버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마감 스티치도 굉장히 정교해요.
이 다이얼 버튼들도 아, 정말 감촉 좋아요. 그리고 렉서스 상징, 어, 이 시계 여기 들어가 있어요. 예쁘네요. 내비게이션과 공조 화면이 동시에 나옵니다. 디스플레이가 크기 때문에 어, 모자람이 없고요. 기어 노브는 좀 납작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가죽 감싸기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화면이 좀 멀거든요. 그러니까 터치가 안 돼요. 그리고 심지어 여기에 유리가 있습니다. 이 끝까지 투명한 유리로 덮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터치는 안 되고 이걸로 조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조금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어, 적응이 되면은 햅틱 반응이 되거든요. 진동으로 햅틱 반응이 돼서 적응이 되면 또 쓸만하다고 하더라고요, 차주분들은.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마우스처럼 내가 원하는 쪽을 이렇게 만지면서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자주 쓰는 버튼들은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따로 있기 때문에 공조장치도 그렇고 요거를 그렇게 운행하면서 많이 쓸 것 같진 않지만, 그리고 이쪽도 비교적 넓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영상에 다 담길지 모르겠어요. 이 고급스러움이 오천만 원대 중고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네, 럭셔리하고요. 관리 상태가 너무 좋아요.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이 전차주분이 이제 회사거든요. 서울에서 운행을 했던, 여의도 쪽에서 운행을 했던 회사인데 그 본사에 회장님이 타셨던 차량 같아요. 기사님이 운행을 하셨던 차 같아요. 관리 상태가 그렇고요. 이제 이력이 그렇습니다. 뭐 진실은 모르겠어요. 다른 임원분이 직접 운전을 하신 건지 정말 기사님이 임원분을 모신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회사 소속의 차량이었고 주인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 회사에서 바로 중고차 매매단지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일 인 소유입니다. 회사긴 하지만 어쨌든 한 회사에서 운행을 했던, 당연히 한 분의 회장님이 됐던 사장님이 됐던 임원분이 타셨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차량이고, 그래서 그런지 타이어도 좋은 타이어가 껴져 있고 이 안에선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요. 실내 외장 관리 상태가 너무나 훌륭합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내차 피해 일 회 뭐 칠십오만 원짜리 경미한 거 있는데 요거는 뭐 부품을 교환할 수도 없는 가격이죠. 그냥 간단한 도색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소유자 변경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역시나 가격인 것 같고요. 그리고 컬러 상당히 예쁘고 관리 상태가 너무나 훌륭합니다. 이런 럭셔리 세단을 구입을 하는데 나 여기저기 소유자 변경된 거 싫다, 그리고 제대로 관리한 차가 좋다 하시는 분들께 딱 맞는 차량 같고요. 내외관 상태가 너무나 청결합니다. 조수석 뒤쪽 휠은 아쉽게도 예, 좀 상처가 있네요. 요거는 이제 휠 크롬 복원을 할 수 있는 업체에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는 좀 단점이네요. 네, 역시나 조수석에는 앞쪽에 이렇게 휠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없는데 조수석에는 앞뒤에 휠 스크래치가 살짝 있네요. 그렇지만 그거 빼고는 내외관 상태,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네, 트렁크가 역시나 시트 부분 때문에 고급 세단들은 크진 않아요. 근데 벤츠 S가 좌우가 굉장히 좁거든요. 근데 얘는 좌우는 길게 돼 있어서 골프백 실리는 데는 문제 없겠네요. S클래스보다 이 좌우 와이드는 확실히 넓은 트렁크 공간이고 깊이도 상당히 깊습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 커요. 캐리어라든지 골프백이 중요한 차량이죠. 충분히 넓은 트렁크 공간입니다. 네, 공차 중량이 이 점 삼 톤이 넘지만 공인 연비는 십 킬로미터 퍼 리터까지 나오는 대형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인데 연비까지 나쁘지 않은 정말 팔방미인, 예쁘고 옵션 좋고 승차감까지 좋은 최고급 럭셔리 세단 오천만 원대로 만날 수 있는 렉서스 오백 에이치 하이브리드 에이더블유디 풀타임 사륜구동이고요. 또 플래티넘 최고 등급, 신차 가격 대비 굉장히 저렴하지만 상태는 좋은 차량이었습니다. 네, 저희 예스카 플러스는 항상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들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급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위탁거래, 리스 승계도 진행해드리고 있으니까 차량 판매하실 분도 편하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